야곱은 형 에서를 속여서 형 대신 아버지에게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과연 하나님께서 원하시던 방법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았을 거예요. 야곱의 욕심, 그리고 어머니 리브가의 욕심 때문에 이삭의 가정에는 큰 고통이 따랐습니다. 41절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야곱에게 축복한 그 축복으로 말미암아 에서가 야곱을 미워하여 심중에 이르기를 아버지를 곡할 때가 가까웠은즉 내가 내 아우 야곱을 뭐하리라? 죽이리라 하였더니. 형 에서는 아버지가 돌아가시면 동생 야곱을 죽이기로 결심합니다. 여러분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이에요? 부모에게 있어서 가장 큰 아픔이 뭐죠? 네, 자녀들끼리 싸우는 거예요. 그냥 싸우는 것도 아니라 죽기 살기로 싸우는 거예요. 얼마나 끔찍하고, 만약에 이 형이 동생을 죽였다면 여러분 그 고통은 이루 말할 수 없죠. 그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아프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삭의 가정은 풍비박산이 날 상황이에요. 이런 상황을 만든 것이 누굽니까? 모든 가족이 다 책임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 이삭은 에서를 편애했죠. 하나님의 뜻을 구하지 않고 자신이 원하는 대로 장자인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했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보지도 않아요. 그냥 내가 원하니까. 어머니 리브가는요? 어머니 리브가도 둘째 아들 야곱만 사랑하고 또 야곱이 축복받도록 하기 위해 남편을 속였습니다. 남편하고 상의할 수 있잖아요. 여보, 우리 두 아이가 뱃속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 둘째가 장자가 될 거라고 말하지 않았냐 하면서 이렇게 남편한테 얘기하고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찾자라고 하지 않고 속였다는 거예요. 야곱은요, 자신을 축복받기 위해 아버지와 형을 속였습니다. 에서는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겼습니다. 모든 가족이 하나님 중심이 아니라 누구 중심으로 살았어요? 자기 중심으로 산 거예요. 자기 중심으로. 자기가 좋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자기 중심으로 모든 일들을 결정하고 행동합니다. 여러분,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에서가 동생 야곱을 죽이려는 이 가정의 위기가 찾아오는 거예요. 결국 형제가 헤어져야 하는 아픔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을까요? 그렇지 않아요. 우리의 삶의 대부분의 고난과 고통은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는 삶의 결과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함을 구하지 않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 하지만 실제로 내가 말하고 행동하는 모든 것 하나하나가 자기 중심적으로 한다면 그 일의 결과가 나에게 고통이 될 수가 있어요. 43, 44절입니다. 내 아들아, 내 말을 따라 일어나 하란으로 가서 네 오라버니 라반에게로 피신하여 네 형의 노가 풀리기까지 몇 날 동안 그와 함께 거주하라. 이 리브가가 이제 큰아들이 둘째 아들을 죽인다는 그러한 이야기를 듣고 빨리 이제 둘째 아들을 자기 오빠네 집, 외삼촌 집으로 보내게 되죠. 그러면서 내가 어찌 두 아들을 동시에 잃겠느냐, 빨리 가라. 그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잠깐 가 있으라는 거예요. 이 형 에서의 화가 풀릴 때까지 잠깐 있어라. 그리고 화가 풀리면 내가 사람을 보내서 돌아오게 할 것이다. 리브가는 잠깐 동안만 오빠네 집, 그러니까 외삼촌 집에 가 있으면 야곱이 돌아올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야곱이 몇 년 만에 돌아옵니까? 20년 만에 돌아와요. 잠깐 보냈는데. 여러분, 이 리브가의 마음이 어땠을 것 같아요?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 정말 그 둘째 아들 때문에 모든 걸 다 속이고 그렇게 했는데 그렇게 사랑하는 아들을 생이별하게 된 거예요. 20년 동안. 야곱도 20년 동안 얼마나 많은 고생을 하였습니까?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지 않고 자신의 판단이 옳다고 믿고 나아가면요, 생각들이 잘 되지 않아요. 리브가는 생각했겠죠. 뭐 금방 오겠지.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봤지만 인생이 내 마음대로 됩니까? 내 마음대로 인생이 되면 얼마나 좋겠어요. 예, 그렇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는 것이 지혜로운 삶입니다. 46절입니다. 46절. 리브가가 이삭에게 이르되 내가 헷사람의 딸들로 말미암아 내 삶이 싫어졌거늘 야곱이 만일 이 땅의 딸들 곧 그들과 같은 헷사람의 딸들 중에서 아내를 맞이하면 내 삶이 네게 무슨 재미가 있으리까.
리브가는 그 아들 에서가 이방 여인을 아내로 맞이해서 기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보면은 분명히 이 에서는 부모님과 상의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이방 여인과 결혼을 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 리브가가 기쁘지 않은 거예요. 며느리를 맞이했지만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야곱만큼은 이방 여인이 아닌 하나님을 섬기는 친족 중에서 결혼하기를 원했습니다. 리브가는 남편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뭐 형이 동생을 죽이려고 하니까 보냅시다. 이 말은 또 안 해요. 안 하고 명분을 만들죠. 친족 중에 결혼해야 되니까 우리 야곱은 이 이방인들과 결혼하지 않도록 외삼촌 집에 보냅시다. 그러니까 뭐 이삭은 알겠다고 하면서 야곱을 축복하고 외삼촌 집으로 보내게 되죠. 근데 28장 3절과 4절에 이제 이삭이 야곱을 축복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네게 복을 주시어 네가 생육하고 번성하게 하여 네가 여러 족속을 이루게 하시고 아브라함에 허락하신 복을 네게 주시되 너와 너와 함께 네 자손에게도 주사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땅 곧 네가 거류하는 땅을 네가 차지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이삭은 하나님께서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복을 지금 야곱에게 하고 있어요. 이게 뭘 의미합니까? 아브라함의 복이 야곱에게 이어진다는 거예요. 이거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은 그 전에는 속아서 축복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인정하고 축복하는 거예요. 야곱을 장자로 인정하게 되는 거예요. 이삭은 그동안 자신이 원하는 대로 에서에게, 큰아들 에서에게 축복하려고 하였지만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축복하기 원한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이삭은 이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야곱을 장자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생기기 전에, 인생의 여러 가지 고난과 환난을 우리가 겪기 전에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이렇게 말하면 그 모든 고난이 다 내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않아서 받은 거다라고 또 말할 수는 없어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해도 또 우리 삶에 고난이 찾아옵니다. 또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고자 하는 메시지가 있죠. 그러나 또 상당한 부분은 내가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서 찾아오는 고난과 환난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동생 야곱이 이방 여인이 아닌 이제 외삼촌 집에 가서 아내를 맞이한다는 소식을 듣게 돼요. 그리고 아버지 이삭이 동생 야곱을 축복했다는 이야기도 이 에서가 듣게 됩니다. 또한 자신의 그 이방인 아내들이 부모의 마음을 기쁘게 하지 못한다는 것도 알게 됩니다. 그래서 에서는 또 결혼을 해요. 9절입니다. 이에 에서가 이스마엘에게 가서 그 본처들 외에 아브라함의 아들 이스마엘의 딸이요 느바욧의 누이인 마할랏을 아내로 맞이하였더라. 그러니까 에서는 동생에 대한 시기와 질투로 인하여 다시 결혼을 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과연 이 에서의 결혼 생활이 행복했을까요? 성경에 나와 있지 않지만 행복하지 않았을 거예요. 왜요? 다른 사람과 비교해서 경쟁하듯이 행동하는 것은 삶을 피폐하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좋은 경쟁, 선의의 경쟁은 내 삶을 활력 있게 만들죠. 동기도 부여하고. 그러나 시기와 질투로 인한 경쟁에서 우리가 어떤 일을 하게 되면 여러분, 그 삶은 피폐해져요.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마세요. 시기 질투하지 마시고 그냥 내가 가는 길, 하나님께 나에게 주신 그 사명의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하나님 중심이 아닌 자기 중심적으로 살아가면 삶의 고통이 따른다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는 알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은 늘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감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자기 중심적인 삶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아감으로 형통한 삶을 살아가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